자, 오늘 우리 미팅을 거기 가서 할까요? 저기 아침 식사하면서 할까요?
네.
어? 네. 그러면 식사로 같이 가요.
네.
미팅 오늘 카페에 가서 합시다.
네.
어, 식사되는. 퀸도 같이 가요.
네.
쫄리 고양이도 데리고 가자. 아, 오늘 날씨 좋습니다. 야, 얘 진짜 귀엽다. 베트남 사람들은 아침 일찍 식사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직원들은 출근할 때쯤 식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조금 일찍 출근하면서 아침 먹을 거리를 사들고 와서 아침 식사를 해결하거나 아니면 사무실에 와서 간단하게 어, 베트남 라면을 조리해서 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아무도 아침 준비를 안 해와서 회의도 할 겸 또 아침 식사도 해결할 겸 제가 자주 들리는 반미집에 다 데리고 왔습니다. 요즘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합니다. 뭔가 동기부여가 있었는지 아니면은 내가 무언의 스트레스를 주는 건지 아니면 직접 하다 보니까 자신들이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 엄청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불안하기도 해서 조금 물어보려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어, 식사를 같이 합니다. 오늘 세 명은 여기 반미를 시켰고 희 같은 경우는 오늘 어, vegetarian day, 어, 고기를 먹지 않는 날이라고 해서 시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차만 시켰습니다. 제가 즐겨 먹는 반미집입니다. 저한테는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한국 사람들에게 여기를 얘기를 해주면 어, 이 집 반미 정말 맛있다고 하고요. 가격은 삼만 동, 사만 동 합니다. 천오백 원, 이천 원 하니까 진짜 싼 거죠. 어, 우리 직원들에게도 사실 맛있는 반미를 조금 소개시켜주는 마음도 있는데요. 그런데 반응이 <laughs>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맛있냐고 물어보니까 요즘은 조금 많이 친해져서 솔직하게 얘기를 잘 하거든요. 그런데 이 집 비싸고 맛없는 <laughs> 집이라고 어, 너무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어, 특히 배우가 원래 직설적으로 말을 잘하는데 이 소리 들리셨나요? 네, 별로 맛이 없다라고 합니다. 음료수 좀 비싼 편이라고 하고요. 어, 본인들끼리 온다면은 이 집은 절대 오지 않는 집 중에 하나일 거라고 하네요. 아마 베트남 사람들이 비슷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외국 사람들만 많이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 한국 사람들 있고요. 베트남 사람들은 커피를 마시러 들릴 때는 있는데 반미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지는 않는 집이라고 합니다. 네, 이곳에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느끼는 부분인데, 이제 베트남 사람하고 그 다음에 한국 사람하고는 조금 다르고 또 이렇게 좁혀지지 않는 문화의 격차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여기 오래 살아서 이제 베트남 사람들에게 적응을 하거나 아니면 베트남 사람들도 이렇게 바뀌는 세계화에 따라서 조금은 바뀌고 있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남아있는, 어떻게 보면 죽을 때까지 좁혀지지 않는 그런 문화의 격차를 요즘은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어, 오늘 고고맨을 만나서 저랑 이렇게 비슷하게 느끼는지 한번 얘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너 아침 먹었어? 오늘?
아침을 요즘에는 거의 안 먹죠.
아침 안 먹고 점심? 아점?
아점.
아점 뭐 먹어?
아점 그냥 저는 아무래도 뭐 와이프하고 있으니까 보통 이웃들하고 같이 먹어요.
어.
일 층에 푸엉이하고.
어. 아침도 그러면 이웃들하고 먹는다고?
네.
저녁을, 저녁을 먹는 게 아니라, 음.
거의 삼시세끼를 집에 있으면은 이웃들하고 항상 먹어요.
음, 뭐 시켜가지고 아니면 요리해서.
뭐 요리할 때도 있고 시켜 먹을 때도 있는데 처음에는 많이 요리를 해서 먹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시켜 먹더라고 애들도.
어. 우리 가는 반미집 있잖아.
예, 예, 예,
음반미. 음반미에 가가지고 우리 직원들하고 아침을 같이 먹었어.
예.
그런데 직원들은 다 같이 하는 말이 여기 비싸다.
아, 그 맞아요.
아, 여기 비싸다. 이거, 여기 비싸.
예, 예.
맛없다. 그러니까 로컬 게 훨씬 맛있다.
맞아, 맞아.
근데 솔직히 우리 로컬에 이래 파는 데 가서 먹으면은 부실하잖아. 안에 들은 내용이.
그쵸.
음.
그게 지난번에 형님하고 제가 먹고 반미를 사- 사가지고 갔잖아요.
음. 어, 괜찮아. 좀 사같이.
그래가지고 제가 득을 줬어, 득.
어,
그 전날 아침 못 먹었다 그래가지고 그 득을 줬는데 그 다음날 득이 하는 말이 형, 내가 이제 그냥 사서 그냥 줬다 보니까 안에 영수증이 있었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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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여기 비싸고 맛도 하나도 없다는 거야.
예, 어, 어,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득이 반미를 사가지고 왔어요.
응, 응.
형, 여기가 베트남의 로컬에서 진짜 맛있는 데다.
어, 어. 맛있는 데다. 어,
그래서 제가 먹어봤는데 그 나는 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입맛 차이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나도 이제 이 반미집 얘들이 사 먹는데 맛있다고 하는 데를 가서 사 먹었어.
예.
그러면 계란 두 개를 넣어주고 만 오천 동 칠백오십 원이지.
그쵸.
그 집 괜찮았어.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약간 잡내가 나.
음.
이게 이 그 안에 들어가는데 막 이렇게 고수도 넣고 또 다른 고기들도 넣고 하는데 아, 안 맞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우리는 깔끔한 맛을 좋아하는데 이 베트남 사람들은 약간 이런 향이 올라오는 거 있잖아.
예. 그 특유의 향이 좀 있는 거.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예.
우리는 그러면 약간 깔끔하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얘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입맛이 달라. 그러니까
근데 제가 두 개를 먹어봤을 때는 저기에서 우리가 사 먹, 내가 이제 먹어봤을 때는 그냥 형님 말대로 그냥 깔끔한 맛 이런 게 있고 짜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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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이제 베트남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음, 음.
자주 먹고. 근데 좀 짜.
우리가 이 친구들이 맛있다라고 하는 데를 가게 되면 맛있기는 한데 약간 뭔가 부족해.
예.
이 프로 부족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어.
예.
그리고 또 우리 직원들 진짜 핫팟 엄청 좋아하거든.
예.
가면 샤브, 샤브샤브 같은 거.
<laughs> 예.
근데 우리나라 샤브샤브하고는 좀 달라.
<laughs>
우리나라 샤브샤브는 딱 먹으면 그냥 깔끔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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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는 막 오만 걸 다 때려놔가지고 사실 좀 안 맞다. 그게 문화 차이가 아직까지 존재해.
그쵸.
그래서 근데 우리가 가는 거기는 외국 사람들만 많이 오잖아.
그쵸. 예.
베트남 사람도 가끔 오긴 하지만 전신 외국 사람들이잖아.
예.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에게는 그게 맞아.
예.
근데 베트남 사람들에게는 안 맞는 것 같아.
이게 뭐 맛의 차이라기보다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취향의 차이.
취향? 어, 그치. 취향의 차이가 맞겠다.
어, 취향의 차이지.
예, 예, 예. 맛에 대한 취향의 차이. 저도 며칠 전에 이제 와이프가 그 짬뽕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짬뽕을 시켰다.
어,
베트남 짬뽕이라는 거야. 그래서 왔는데 보니까 제가 먹어보니까 신라면이야.
응, 응, 응,
신라면에 해물 좀 넣고 이제 짬뽕처럼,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해물라면이지.
응,
근데 거기에 뭐 나름대로 이제 맵게 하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먹어봤을 때는 그냥 베트남 그 그냥 라면, 예, 그 맛하고 똑같은 거야.
응. 어, 어, 그렇지.
그냥 단지 우리나라 라면만 쓴 거지. 그 기본 맛의 베이스는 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가 이, 이 한국 사람이라도 여기 와서 이제 나처럼 아예 로컬 음식들을 못 먹었던 사람들, 냄새 조금만 나도 못 먹었던 사람들인데 지금은 약간 적응해서 그나마 먹을 수는 있어도 즐기지 않는 사람.
예, 예. 예.
니 처음부터 먹을 수는 있었지. 다 먹긴 먹잖아.
전 너무 잘 먹었죠.
어, 잘 먹지만 이게 또 그렇게 맛있진 않잖아.
<laughs>
현지인들이 느끼는 것처럼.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베트남 음식을 제가 정말 지금까지 뭐 못 먹는 게 없어요. 다 먹어봤어요.
음,
베트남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근데 이게 한국 음식에 비하면은 뭐 맛있다 맛없다라는 걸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은 사실 한국 음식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예.
이게 보니까 문화도 비슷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조금씩 적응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 결국 한국 사람이라서 이 사람들에게 적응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
예. 그쵸. 있어요.
옛날에는 조금이라도 내가 좀 많이 알려고 그러고 적응하려고 그랬는데 요즘 생각해 보면 그럴 필요 없다. 아, 어차피 나는 한국 사람이다. 얘가 오래 살았잖아. 한국에 뭐 사십 몇 년 뭐 한 오십 년 가까이 살다가 왔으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
예. 예. 음식도 그렇지만은 그 생활 습관 이거를 인제 저는 아 모든 걸 다 내려놨어요.
응, 응,
이게 어 바뀔 수도 없고 이게 뭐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예. 이게 저도 인제 한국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노력은 할 수 있지만 뭐 변하지는 않는다."
어, 어.
근데 이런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은 이게 아무리 얘기를 한다 그래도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안 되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안 되는 부분이 있구나.
예.
나도 적응 못하지만, 나, 나도 여기 베트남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베트남 사람들도 한국 사람하고 살고 한국 사람을 자주 만난다고 해서 한국 사람들을 이해, 완전히 이해할 수도 없고, 문화도 완전히 이해할 수, 다른 거야, 그냥.
예. 그쵸. 예.
달라. 그러니까 그걸 좀 인정하고 살아야 마음이 편해.
예. 그거를 빨리 하는 사람이 예 편하게 베트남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음.
저도 인제 벌써 한 사오 년 살고 있지만은 이 말은 그렇게 하고 알고는 있지만 안 되잖아요.
음, 안 되지.
예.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인제 어르 예 어른들 말씀들처럼 내려놔야 된다 그러잖아요.
느끼는 게 다르지. 음, 음,
이 내려놓는 게 쪼금씩 쪼금씩 되거든요. 아직도 다는 안 돼요. 그 순간에 딱 직면하면은 막 화가 날 때도 있고 막 짜증이 날 때도 있는데 또 고 지나면 또 '아유 내가 이거 내려놔야 되는 거구나.'
음, 음,
또 생각하고 이게 반복되면서 쪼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이렇게 문화 경제 수준의 차이 때문에 그런가? 뭐 무슨 환경의 차이 때문에 그런가?
민족성이 있는 거지.
예.
실제로 이 베트남이라는 기후나 또 여기의 역사나 뭐 이런 게 다 녹아서, 녹아 들어가 있는 거니까 뭐라고 딱 한 가지만 말할 수 없지.
예.
잘 사는 나라라고 못 사는 나라라고 아니야. 잘 사는 나라에 가도 그 사람들만의 우리가 이해 못하는 뭔가가 있어.
음 맞아요.
특이한 뭔가가 있어. 미국에 가도 뭐 한국 사람 편하겠나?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왜 그럴까?'
어.
이 이런 생각을 빨리 버려야 돼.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한국식이 제일 편한 거지.
<laughs> 그쵸.
어떻게 보면.
예.
근데 한국 사람들이 유독 좀 약간 퍼펙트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얘들 그 여기 와 보니까 확실히 그걸 더 느껴.
예, 예, 훨씬 많이 느껴져요.
너무 우리는 완벽하게 딱딱딱딱 이렇게 합법적으로 딱딱 합법 완벽 뭐 이런 거에 약간 취해 있는 듯한 느낌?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왜 그 우리 젊은 애들 요즘 그러잖아. 헬조선이라고. 근데 이제 여기 <laughs> 외국에 나와 보면 어, 헬조선이 좋았구나 <laughs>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맞아.
왜냐면 여- 거기에서 느끼는 그런 뭐지, 자기도 불합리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쵸.
그런데 여기 나와 보면 아, 한국이 그나마 합리적이구나.
예.
<laughs> 그걸 느끼게 되지.
그러니까 이 다른 나라는 잘 모르겠는데 이 제가 베트남에서 살면서 느낀 게 제가 좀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응,
첫 번째는 깔끔 떠는 사람.
응,
두 번째는 뭔가 완벽주의자. 어, 이런 분들은 어, 뭐 일단 베트남에서 사는 거는 웬만하면은 예, 좀 어, 말리고 싶은.
응. <laughs> 살기 좀 피곤하지. 응,
예, 왜냐면 제가 그거를 좀 약간 경험을 했거든요.
응, 응, 응.
지금은 이제 괜찮지만은 어, 그 두 가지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렇지. 쉽지가 않지.
예, 절대로 쉽지 않아요.
응. 근데 어떻게 보면 아이씨들 여기 많이 와 있잖아. 내보다 나이 더 많으신 분들, 아이씨들 그러니까 이상하다.
예,
나도 아이씨인데. 그, 그, 그분들이 나이 더 많으신 분들이 좀 더 잘 적응하는 것 같아.
예.
어떻게 보면. 그냥 뭐, 모르 억지로 이렇게 언어를 빨리 배우려고도 안 하시고 우리는 막 이래 그런 게 있잖아.
그 경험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예,
아, 베트남어 배워야겠다. 막 이래.
예.
약간은 좀 압박감을 느끼잖아.
그쵸.
근데 그 나이 더 많으신 분들은 그냥 베트남어 배우려고도 그냥 안 하고 그냥 조금 아는 만큼 써먹고 어, 그런 걸 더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이게 나이 더 많으신 분들은 그냥 뭐, 뭐 이 나라가 그렇지라고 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말 통하는 만큼 하고 또 뭐 말 통하는 사람하고만 교류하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보면 더 마음 편하게 사는 것 같기도 해.
음. 사실 베트남어에 대한 거는 저도 뭐 항상 지금도 뭐 고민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냥 여기에 와서 이제 뭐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 없으면은 사실 뭐 베트남어, 예, 베트남어 못해도 다 하잖아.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지. 어, 다 살지.
사고 살 거 사고 먹을 거 다 먹잖아.
그건 세상 어딜 가도 돈만 있으면 잘 살아.
<laughs>
그리고 내가 오늘 사실은 내가 직원들을 아침을 먹자고 한 건 뭐냐면 약간 스트레스 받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
응,
내가 니만큼 하는 줄 알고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
음, 어,
그래가지고 슬쩍 물어보려고 이렇게 아침에 가자고 했는데 안 그렇더라고.
예. <laughs> 전혀 스트레스 안 받네.
애들은 어, 스트레스 안 받아. 뭐 찍을까를 고민했는데 내한테 매서 아예 그건 안 돼. 그거는 흥미가 없어.
어, 예.
아, 조회수 안 나와.
이렇게 하면 또 딴 걸 생각해야 되는 게 스트레스래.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그래?
예.
그거 빼고는 찍는 건 스트레스 아니냐고 물어보니까 전혀 아니래. 재밌대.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아무거나 찍으라고 하면 스트레스 안 받냐고 물어봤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스트레스 안 받는데. 그래? 어 아무거나 찍어. <laughs> 어 그래, 어, 그랬어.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약간 달라. 우리랑 일을 하는 것도 진짜 직접적으로 스트레스를 딱 받을 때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음. 음.
우리는 잠재적인 스트레스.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느끼나? 또 아니면은 응, 미리 걱정.
미리 걱정하지.
그러니까. 근데 이 친구는 미리 걱정 안 해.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때 어려우면 트러블이 생기면 그때 어렵다고 생각하지.
예.
우리처럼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얘들이 뭐 힘들다고 얘기 안 하는데 나는 미리 챙기잖아.
예.
아, 얘들이 힘들지 않을까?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예, 베트남 사람들 성향 중에서 한국 사람들하고 가장 안 맞는 부분이기도 한데 살아보니까 정말 배우고 싶고 좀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음, 이게 한국 성향, 성향인 거야.
예.
닥쳐서 걱정하는 거.
예. 아, 이게 한국 기준에는 안 맞는데 저만 하더라도 그래요.
<laughs> 어, 미리 걱정.
아, 지금 이제 뭐 또 돈을 모아야 되고 뭘 사야 되고 뭘 해줘야 되고 뭘 또 지민이 대학교 등록금도 만들어야 되고 뭐 이런 고민들을 저는 벌써 하고 있잖아요.
어,
지금 인- 인제 일, 아니, 돌도 안 됐는데.
아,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어,
근데 와이프는 그렇지 않아요. 와이프는 그냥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너무나 편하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
어, 그러니까.
예.
지금 먹고 살 돈이 있으니까.
예. 생활비 다 나오고 뭐 같이 지내고 뭐 이웃들하고 친하게 지내니까 이제는 막 거의 뭐 이제 아 이제 백신 맞으면은 뭐 처가댁 가야지, 오빠는 달랏 못 가봤는데 달랏 가 이런 얘기들만 하거든.
아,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 남편하고 베트남 아내하고는 이 생각하는 게 달라.
그렇지.
근데 그런 부분이 어- 어쩔 때는 답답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참 부러워. 어, 스트레스 안 받잖아요.
미리 걱정 안 해.
예, 베트남 사람도 진짜 한 백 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잘 안 돼. 이게 미리 걱정 안 하는 것도 이거 좀 이제 나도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예. 네.
한국 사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내가 한국 사람이구나. 어쩔 수 없구나.
예.
걱정하는 거 남들 보고는 걱정 미리 하지 마라 하지만 내가, 내가 걱정하고 있는 거야.
그쵸. 그쵸.
내가 이제 앞날을 막 걱정하고 노후 걱정 이런 거 있잖아. 왜 예, 여기 동남아 있으면은 나중에 한국 있는 사람보다 노후에 자산이 적다.
예.
아, 인정해, 인정해.
음.
왜냐면 이런 마음 때문에 그래. 이게 좀 느긋하고 편안한 주변 사람들 속에 있다 보니까.
그쵸. 음. 음. 근데 이게 제가 가장 여기에 살면서 변화되고 있다고 느끼는 게 약속 시간, 약속에 대한 게 제가 약간 변화가 됐어요.
음, 음.
베트남에 살면서 하도 이제 많이 당하다 보니까 어 이제는 이제는 한 시에 만난다 그러면 나도 어느새 언, 언제부터인지 몰라요.
그냥 정각이나 조금 늦게.
근데 나도 한 시부터 준비해.
어, 한 시부터 나가볼까? <laughs> 뭐,
그리고 뭐 한 뭐 십 분 정도 늦어도 되겠지? 뭐 좀 늦으면 괜찮지?
어.
얘네들 안 나오겠지? 이런 생각이 약간 예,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내 몸에 이렇게 변화가 있는 생각의 변화.
그리고 늦어도 뭐라 하지도 않아, 얘들은.
예.
응, 그런 건 있지.
늦을, 예, 늦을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고.
응, 응. 어, 어길 수도 있고.
<laughs> 맞아요.
우리 인터뷰 잡아놓으면 안 올 수도 있고, 어, 인터뷰 잡았다고 꼭 와야 돼?
예. 안 올 수도 있고 뭐.
이거 아니잖아.
예. 큰, 큰 문제 없잖아? 뭐 이런 건데 이게 처음에는 정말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이제 맞춰가는 거야, 나도.
그렇지.
뭐 얘네들 좀 늦게 나오니까 나도 좀 늦게 가지 뭐.
예, 응, 빵꾸네, 빵.
<laughs> 예. 지금의 베트남에서는 뭐 크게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그러니까 가장 큰 거는 여유롭게 살잖아요. 뭔가 쪼들림이 없어.
그렇지, 어, 그렇지.
내 생활비만 나오게 되면은 쪼들림이 없어져. 근데 한국에 가면은 이 지금처럼 이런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없잖아요.
그렇지.
사실 돈이 많아도.
아니, 돈이 많으면 여유로워져.
아주 많아야지.
어, 아주 많아야지.
음.
어, 아주 많으면 돼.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생각해 보면은 뭐 큰 그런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지 않으면은 베트남에서 한번 승부를 걸어봐야겠다.
뭔 승부. 그냥 편안하게 살면 되지. 승부 걸면 스트레스 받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한국 사람은 어쩔 수 없어.
<laughs>
<laughs> 그래도 좀 더 여유롭게 사는 곳에서 승부를 한번 봐야겠다.
그러니까 근데 이건 맞는 것 같아. 여러 가지 좀 시도는 해야 돼.
예.
이게 어, 사람이 이제 운때가 있어서 경제적인 풍요로움도 누리고 한다고 하지만 아무것도 시도를 안 하면 그런 기회조차도 안 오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여기 있어서 사업할 거리들이 있으면 네 캐파 내에 또는 나, 나도 마찬가지 내 캐파 내에 만약에 사업할 거리가 있으면 시도해봐야 돼.
예. 예.
망하더라도. 근데 그런 시도조차 안 하면 아무것도 안 생기잖아.
근데 기회는 여기가 많죠.
응.
이제 경제 성장을 막 하고 있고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약간 주춤하긴 해도 이렇게 그냥 우리 다니다 보면은 그런 게 막 떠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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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아, 이거 하면 괜찮겠다. 저거 하면 괜찮겠다. 물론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뭐 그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치, 해야 돼. 해가지고, 그래, 이래저래 나도 이제 열리게 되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신다고 하니까 최소한 그것만큼은 해보려고.
예.
아, 그러니까 오면은 도와드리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뭐 이윤이 안 남는다고 하더라도 아, 뭘 진짜 원하는지 이런 프로세스를 한번 직원도 있고 뭐 알아봐 주는 거 쉽잖아.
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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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쉽거든.
음.
어, 호텔에 어느 정도 숙박하고 또 뭐 어떤 집에 어느 정도 숙박하고 이렇게 알아봐 주는 거는 진짜 쉬워.
네.
어, 그래서 그런 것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보려고 나.
이제 뭐 적응 다 하셨잖아요. 아직 안 됐어?
어, 내가 나 그러니까 이, 이 생각, 적응을 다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
예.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좋은 날이 오겠죠.
그래. 이게 우리는 이 영상으로 남기잖아.
예.
그래서 한, 한 삼 년 후에 오 년 후에 진짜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긴 해.
그때 돼서 정말 뭔가 많이 달라져 있을지. 솔직히 우리가 일 년 전하고 지금하고도 많이 달라져 있잖아. 일 년 전에 니 내 봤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때하고 지금 많이 달라졌지. 내가 그랬잖아, 그때 니한테 야, 다 된다.
예.
차례차례. 어? 어, 유튜브로도 먹고 살 수 있다.
예.
근데 아, 그때 니가 그래서 어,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때 있잖아.
그쵸. 지금은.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좋아해야 돼, 너.
<laughs> 예. 아, 진짜 그거는 큰 거죠. 안 그랬으면은 한국에 갔겠지?
응.
그거는 뭐 한국 사람들이라면은 이 동남아시아에 와서 생활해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 여유로움을 예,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여유롭게 살자.
예, 여유롭게.
음, 여유롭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될란가 모르겠다.
벨랑가. <laughs>